샬롬, 우리 구역가정예배 나오신 동산의 가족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어요? 지난 주일 예배 잘 드리시고 또 오늘 하루 이렇게 구역 예배 영상을 시청하면서 말씀으로 나아갈 텐데 또 말씀 속에서 은혜를 받으시고 또 새 힘을 얻고 또 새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12과 교회 믿음과 사랑의 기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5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말씀 잘 읽으셨죠? 자, 그럼 넘어가고요. 핵심 말씀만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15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저랑 입을 맞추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또 어떻게 우리에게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데 말씀을 하시는지 마음속에 잘 새겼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잠깐 우리가 에베소서의 중심 주제가 뭐라고 그랬죠? 교회죠, 교회. 그래서 계속 우리 지금 교회라는 게 주제 제목 가운데 들어가고 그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무엇이 필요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씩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핵심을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가? 첫 번째 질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구역가정 예배 말씀의 핵심 내용은, 지난 시간에 11과를 공부했잖아요. 그 핵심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기억이 나시죠? 네, 진리의 말씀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교회는 진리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라고 하면서 엉뚱하게 뭐 세상의 축복만을 이야기하고 뭐 세상의 지식만을 전달을 하고 뭐 세상적인 것들만 추구한다면 그건 좋은 기관, 좋은 종교 단체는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분명히 기억하셔요. 교회는요, 진리의 말씀, 곧 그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구원의 복음이었죠. 구원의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바로 그것이 구원의 복음이고 그것이 바로 진리의 말씀인 것이고 교회 안에 그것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요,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을 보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사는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진리의 말씀에 따라 사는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네, 오늘 말씀의 주제랑 연결시켜 본다면 결국 믿음과 사랑의 기도예요. 오늘 우리 핵심 말씀으로 읽었잖아요. 15절에 있는 말씀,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바로 믿음과 사랑이에요. 요새 믿음과 사랑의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과 사랑, 그건 고개 끄덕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의 교회에 필요하다는 거예요. 조금 더 이 부분을 세밀하게 설명하자면 누구를 향한 믿음과 누구를 향한 사랑이겠습니까? 당연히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요, 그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형제들, 자매들, 우리의 성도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 그래서 요약하자면 진리의 말씀에 따라 사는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그래서 믿음과 사랑의 기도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돼야 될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사랑의 기도가 필요한 이유는? 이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이제 에베소서 1장 13절에 있는 말씀, 이 부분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믿음과 사랑의 기도가 필요한 이유는요, 결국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능력을 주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믿음과 사랑의 기도는요, 우선 가장 먼저 우리에게 무엇을 주는가? 믿음과 사랑의 기도는 땡땡하게 한다. 이게 바로 감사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1장 15절과 16절에 있는 말씀에서 우린 답을 찾을 수 있거든요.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따라서 믿음과 사랑의 기도가 필요한 이유는 뭐냐? 첫 번째로 감사하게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믿음과 사랑의 기도는요, 땡땡땡을 알게 한다. 무엇을 알게 할까요? 네, 돈 많이 벌 수 있는 뭐 코인이라든지 돈 많이 벌 수 있는 로또의 번호를 알게 할까요? <laughs> 예, 그게 아니죠. 믿음과 사랑의 기도는요, 하나님을 알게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 17절에 있는 말씀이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믿음과 사랑의 기도는요, 우리가 원하는 것, 어떤 세상적인 가치, 세속적인 가치들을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곧 하나님을 알게 한다라는 점을 두 번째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죠. 감사하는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을 알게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믿음과 사랑의 기도가 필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과 사랑의 기도는 땡땡의 눈을 밝힌다. 땡땡의 눈, 누구의 눈입니까? <laughs> 당신의 눈입니까? 우리의 눈입니까? 마음의 눈이죠. 마음의 눈. 믿음과 사랑의 기도는요, 마음의 눈을 밝혀요. 오늘 본문 1장 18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려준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과 사랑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에 필요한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질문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사랑의 기도를 하기 위한 나의 결심을 써보세요. 그래요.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의 기도, 또 성도를 향한 믿음과 사랑의 기도를 하기 위한 나의 결심 무엇이 있을까요? 감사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마음의 눈을 밝힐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막연하게 너무 추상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정말 내가 내 삶 속에서, 나의 가정 환경 속에서, 나의 신앙의 환경 속에서 믿음과 사랑의 기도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좀 예를 들자면 우리가 이번 공동회를 통해서 이제 피택자들을 세우고 임직자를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곧 믿음과 사랑의 기도라고 할 수 있겠죠. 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여러분 주변에 연약한 자들이 많이 있지 않나요? 그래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주 안에서 교제하며 신앙생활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는 어려운 이웃들이 있지 않나요? 우리 그들을 좀 떠올렸으면 좋겠어요. 그들을 떠올리시면서 믿음과 사랑의 기도를 드릴 때에 우리 주님의 교회가 우리 신앙이 든든히 서가는 구체적인 실천이 되어질 것입니다. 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12번째로 교회가 믿음과 사랑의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어요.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이 있다면 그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그 진리의 말씀에 따라서 믿음과 사랑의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믿음과 사랑의 기도는 왜 중요하냐? 감사하게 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서 정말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보이십니까? 네, 그 보이는 대로 행하는 우리 구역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